했지만 요즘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쉽지 않아요. 예. 이번 주 진짜 업데이트죠. 저 세상 진짜 깜짝 놀란 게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에 올린 거야. 이거 이번 주 올린 거 아니야. 제가 지난주에다가 생방송 일정에다가 이동수단 리뷰가 없습니다라고 내가 이거를 25일날 올렸어. 25일날. 이게 뭐야, 선견지명. 선견지명. 이동수단이 할인이 없으니까 리뷰가 없는 거야. 꽝이라 이거지, 꽝. 아, 꽝. 오케이? 자, 그러면 19분 59초까지 이렇게 타임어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일단 뭐 스킬 자체가 있기 때문에 아, 저건 되지 라고 싶지만 결국에는 아, 모든 건 다 운이다. 어떤 미션이 나오는가, 우리가 절단 토치를 몇 번째 찾느냐, 콘서트카 안에 있는 그 방의 장치를 몇 번 만에 찾느냐, 요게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let's go! Get it! 이동. 어? 아, 잘못 눌렀어.
어?
다시 하면 안 될까? 이거 지금 20초 날렸는데 20초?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요거는 봐줄만 하지 않아요? 막 시작한 건데? 다시 하면 안 돼? <laughs> 들어가래. <laughs> 얼마 걸었어요? 지금 2분 지났는데 괜찮아. 첫 번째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뭐 아까 전에 잠깐 실수한 거 다 만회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까? 본부? 본부로 가야 돼? 아니면은 지하로 가야 돼? 근데 내가 본부는 잘 안 나오거든. 지하로 가야 돼. 아, 본부 안 갑니다. 일단 2번에 거신 분들이 본부 가라고 하는데, 아, 1번에 거신 분들도 본부 가라고 하네. 싫어. 지하야. 느낌이 그래. 아, 느낌이 진짜 지하야.
못 맞췄지롱.
어? 아, 없어. 아! 야, 큰일 났다. 아, 잠깐, 본부는 아니겠지?
정답입니다.
없어! 아, 본부야! 창고 4km만 아니면 돼. 4km. 4km만 아니면 돼.
어?
어, 뭐야! 아, 잘못 눌렀어! 아! 4km야. 그리고 아, 이런 젠장. 아니야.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극적으로 이제 또 들어가줘야 이게 또 영상 각이 나오거든. 어! 아, 왜 그러냐고! 아, 제발! 아, 진짜 왜 그러냐고! 아! 여기? 좋아. 제대로 넣고. 이 주차가 중요합니다. 주차가 완벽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아, 폭파상이야. 왜 누른 거야? 아, 야, 2분 남았어. 2분. 2분 남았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아유, 이런 젠장. 아유, 야 꺼져. 아이씨, 꺼져 꺼져. 자, 페습 준작 타임어택 20분 도전 막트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부캐 있잖아. 부캐 해놨나? 무기명 채권이네. 아, 잠깐만. 어? 안 했는데? 무기명은 하나 돼 있다고? 아, 이것도 왜 놓은 거야. 아, 이거 왜 놓은 거야. 씨. 내 옆에 하나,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내 2층 올라오기 잘했죠. 아껴 아껴 아껴. 지금 아니야. 나이스, 싸워라. 나이스. 오! 한 명 죽었어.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적당히 해라. 아, 2등 하면은 진짜 한 번도 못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년 반을 내가 지금 배그를 하면서 2등 먹은 날 치킨 먹은 적이 없어. 아, 6kill 하고서 지금 2등 한 거 실화야. 첫 판부터 그것도! 첫 판부터. 개빡치네. 아. 자, 9명 대 8명이네. 오피스가 나오면은 4.5배야? 나올만한데 50% 아닌가 확률?
아니야.
아, 어림도 없고요. 50% 아니에요. 거의 뭐 한 90% 확률로 메리웨더가 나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지랄맞게 계속 지금 메리웨더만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이번엔 나오겠지? 자, 갑니다. 오, 이런 젠장. 왜 그러지? 야, 오트다. 와, 진짜 뒤진다, 진짜. 야, 야! 복이나 하자. 최초 7트 가나, 진짜? 이번에는 뭐 7트라이는 안 가겠지. 일곱 번째입니다. 지금 메리웨더 50% 확률 맞냐, 이 개떼끼들아. 아유, 진짜 적당히 해야지. 707? 707. 바로 나와버리는.
박제, 둔바, 지능범죄 플러스 신습 지능 3, 사인하겠다 선언.
야, 진짜 뒤진다 너 진짜 핵. 이건 좀 아니다. 갸스키야. 페리코 습격 피날레 튕긴 거보다 덜 받는데 이거는 최초로 이제 처음으로 열받는 것 같아. 뒤진다 진짜. 방화벽을 안 켰네 이런 젠장. 아유, 이런 아유.